자, 수요일날 이거 말씀드리고 했던 거. 우리 한국 AI 가상 아바타 춘자 말씀드렸죠. 자, 우리 코인이슈 영상 보시는 분들은 공부를 하면서 응용을 할 줄 알아야 돼. 이렇게 코인이슈가 이렇게 가상인간, 뭐 로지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해줘. 그럼 이제 집에 가서 하는 겁니다. 뭐를 할까? 나도 이제 가상인간을 만드는 거야. 가상인간 해가지고 이렇게 춘자, 뭐 말숙이, 뭐 남자 뭐 영철이, 영식이 해가지고 막 춤도 추고 그냥 가수를 이렇게 만들고 막 콘서트도 열고. 이름 이쁘죠? 그래서 그런 것들 죄송합니다. 자, 이렇게 딴기로 했는데 가상인간 로지의 비밀을 공개합니다. 사이더스 스튜디오 X 김진수 이사 인터뷰. 자, 우리 요거 이제 시대가 바뀌었어요. 가상세계 인간 AI 모델을 좋아하고 팬클럽도 생기고 SNS까지 하는 소속사도 있고 세계 명품 루이비통 샤넬에서 협찬까지 받는. 자, 생긴 거 보면 뭐 진짜 이렇게 사람처럼 생겼죠. 신한라이프 광고. 그 신한라이프 광고 보신 분들 계실 겁니다. 조회수가 120만에. 로지 팔로워 수가 3만 명이 넘어. 제 거 옛날에 SNS 할 때 그거보다 많네요. 참, 3만 명. 로지, 딥페이크가 아닌 3D 제작 기술. 사람 얼굴에다가 얘 얼굴만 입힌 게 아니라 아예 진짜로 3D 기술로 제작을 한 겁니다. 진짜 사람처럼. 자, 그래가지고 이렇게 해서 진짜 사람 같죠? 이렇게 만들어서 어떤 식으로 가냐. 영국의 버추얼 인플루언서 슈드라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일본에도 있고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있는데 얘네들이 이렇게 제작을 했어요. 진짜 이렇게 마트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있는 겁니다. 진짜 사람 같죠? 이것도 오렌지랑 또 옷을 또 비슷하게 입다 보니까 색깔까지 또 진짜 사람 같아. 그래서 피부 표현 방식에 따라 사람을 닮기도 하고 닮지 않기도 한다. 사람과 흡사한 로지의 얼굴은 세밀한 피부 표현을 통해 구현된 것. 진짜 그 옆집 누나가, 옆집 누나란 표현, 뭐 옆집 아줌마도 그렇고 옆집 동생이 이렇게 오렌지를 쥐고 있는 것 같아, 마트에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유튜브 댓글을 보다 보면 딥페이크는 아니고 예를 들어 뭐 두 얼굴 중 눈이 큰 쪽으로 합성이 됐고 3D 모델링 기술을 활용해서 제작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람이 얼굴이 움직이는 걸 보면 뼈와 피부가 함께 움직이고 눈만 깜빡이면 인형과 다를 거 없다고. 그래서 뭐 사람이 눈을 한번 움직이면 눈꺼풀을 포함한 주변 뼈와 신경들이 움직이는데 그런 것들은 3D로 모델링하고 이 위에 피부랑 뼈, 신경망을 심는다고 합니다.
무섭습니다, 이제. 자, 그래서 광고 속 로지는 옷이 3번 정도 바뀌고, 그래서 뭐 광고처럼 이렇게 바뀌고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만드는 거를, 자, 사람을 이렇게 먼저 찍어. 사람을 이렇게 이렇게 해놓고, 자, 이렇게 3D로. 어떻게 보면 무섭습니다. 자, 요런 식으로. 자, 요런 식으로. 시대가 많이 바뀌었죠. 자, 사람들이 처음에는 못 알아봤다고 해요. 못 알아봤고 나중에 인스타그램을 이렇게 했는데 개인 메시지도 보내고 진짜 사람인 줄 알고. 진짜 같죠. 죽은 깨까지. 이거 딱 보면은 진짜 진짜 사람 같습니다. 미국 버추얼 인플루언서 미켈라는 음반까지 내가지고 가수 AI가 되는. 그래서 근데 이렇게 낸다. 여기에 이제 로지가 이렇게 나오게 되면은 기존에 있던 배우들이라던가 모델들이 CF라던가 이런 것들 일할 자리가 설 자리가 없지 않냐. 아나운서도 그렇고. 근데 그 사람들이랑 공존할 수 있다 라고 하는 겁니다. 자, 보시면은 가상인간 모델에게 대세될까? 가상세계. 이렇게 SNS를 하는 겁니다. 진짜 사람처럼. 그래서 서로 팔로우 누르고 소통도 하고 댓글도 달아줘 심지어. 그러면서 신한라이프 광고도 찍었고 이렇게 소속사도 있고 그리고 유튜브, 소셜미디어 이런 거 다 하고 그리고 한국관광공사 모델로 활동 영역을 넓혀가기도 하고 그리고 뭐 라스베가스에서 뭐 삼성 전시회가 열려. 가상인간 네온을 세워가지고 신제품 발표도 하고 이제 홈쇼핑에서도 가상 얘네 AI 애들이 주고받고 사람이랑 얘기할 수 있는, 자, 이런 식으로 진짜 사람 같죠? 옷도 입히고. 자, 앞으로 이게 왜 중요하냐? 자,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자, 가상세계, 인간 AI 모델, AI 버추얼 인플루언서라고 합니다. 제일 유명한 게 뭐 로지, 미켈라 뭐 이런 애들이 있는데 이런 AI 버추얼 인플루언서들이 앞으로 누구랑 연동된다? 메타버스 생태계로 연동되고 진화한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앞으로 지금 일자리가 점점 줄어들고 있죠. 뭐 기존에 있던 뭐 모델이라던가 배우들 일할 자리가 없어. 왜? 안 그래도 누구 이쁜 배우, A 배우, 뭐 B 배우 막 서로 이렇게 경쟁을 하는데 그냥 너무 막 이렇게 AI 이런 것들이 있어서. 자, 그래서 지금 기존의 모델이라든가 배우들 이렇게 일자리가 지금 점점 줄어들고 있고, 지금 하고 있는 것들을 AI virtual 인플루언서들이 지금 다 하고 있다. 뭐 루이비통, 뭐 샤넬, 뭐 돌체앤가바나 AI 모델들이 지금 꽉 잡고 있습니다. AI 모델 지금 SNS 활동하고 있죠. 그리고 소속사까지 있어. 연예인처럼. 그리고 CF 촬영, 각종 명품 브랜드 협찬까지 받아. AI 모델인데 코인이슈보다 더 잘 나갑니다. 우리 이제 코인이슈 이렇게 영상 보신 분들한테 잘 나가지만 브랜드 협찬하고 팬들과 또 소통까지 해. 그리고 브랜드 행사, 신제품 전시회 발표까지, 홈쇼핑 쇼호스트까지. 그냥 다재다능한 겁니다. 여기저기 안 가리는 데가 없어요. 다 들어가요. 자, 우리 지금 기존에 메타버스 생태계 게임들 많이 하죠. 제가 많이들 소개해드렸던 거, 네이버에서 운영하는 제페토도 있고 얼뚜투도 있고, 자, 그런 것들 지금 하고 계신 분들 있으신가요? 우리 40대 이상 고연령층 분들 방송 보시는데 이제 50대, 60대신데 메타버스 생태계 접근해가지고 접속해서 땅을 샀다. 사신 분 없으실 겁니다. 접근성이 힘들어요. 접근하기가 힘들고 편의성도 그렇고. 왜? 너무 어려워. 일단은 게임도 깔아야 되고 이것저것 뭐 땅도 그렇고 뭐 다 알아봐야 돼. 기존 그냥 메타버스 생태계에서 게임 이용하는 사람들 누구예요? 절반 이상이 접근성이라던가 습득 능력이 빠른 10대라던가 20대 연령층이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이버에서 이용하는 제페토도 10대 애들이 많다고 해요. 20대도 많고, 뭐 얼투투 같은 경우에는 뭐 전 세계적으로 많이 하니까 상대적으로 우리 연령층이 높으신 분들은 접근성이 떨어지죠. 근데 이렇게 가상세계 인간 AI 모델이 딱 출시를 해. 자, 로시 이쁘죠? 남자분들 막 이렇게 보고, 아, 이거는 좀 아니, <laughs> 죄송합니다. 아, 이거 밤에 보면 좀 깜짝 놀라겠네요. 어질어질합니다. 자, 요것만 보고 남자분들이 왜 이렇게 이뻐? 너무 이쁘네? 관심을 갖게 돼. 그렇게 되면 막 SNS에 이렇게 글도 남기고 이 사람한테 빠지게 돼.
그럼 얘 로지가 인스타에 게시글을 올렸는데 메타버스 생태계 안에서 노는 장면을 찍어. 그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팬들도 메타버스 생태계에 들어가게 되겠죠. 로지랑 일반 모델이랑 차이점이 뭐예요? 로지는 가상세계 인물이기 때문에 메타버스 생태계에 자연스럽게 들어갔다 나왔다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 모델은 못 들어가죠. 그 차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상세계 AI 모델이 메타버스랑 연동되는 게 중요하다. 전 세계적으로 막 100만 팔로우, 누구야 유명한 사람들 누구 있을까? 할리우드 배우 뭐 안젤리나 졸리보다 더 유명해졌어. AI 모델이 전 세계적으로. 근데 그 모델이 메타버스 생태계에 들어가서 집도 사고 게임도 하고 막 놀아. 그럼 그 광고 효과는 어떻게 될까? 그냥 그 고연령층 분들도 접근성 떨어지는 분들도 다 메타버스 세계관에 들어가겠죠. 자, 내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집에 가서 오늘 춘자를 하나 만들어. AI 모델. 이름은 춘자고 직업은 가수야. 노래를 뒤집어지게 잘 불러. 패티김 그 선생님 노래도 잘 부르고 막 뭐 주현미 노래도 잘 부르고 잘 불러. 그렇게 되면 그 노래 잘 부르는 가수가 메타버스 생태계 안에 들어가서 콘서트를 열어. 그럼 춘자 콘서트를 보려고 메타버스 생태계에 회원가입하고 들어오는 겁니다. 이해되시겠죠? 자, 들어와서 우리가 공짜로 못 보죠. 콘서트를 여는데 당연히 콘서트 비용을 지불하고 콘서트 티켓을 구매하겠죠. 근데 그 콘서트 티켓 뭘로 구매한다? 우리가 메타버스 들어가서 결제를 해서 사용을 해야겠죠. 생활을 하고. 근데 그 결제 수단이 뭐다? 비트코인. 스텔라? 아닙니다. 아, 추후에는 스텔라 될 수도 있겠죠. 제일 1차적으로는 비트코인. 우리가 지금 이렇게 메타버스 생태계 준비해야 돼. 코인이슈가 이렇게 알려줘. 그럼 나는 메타버스 생태계 남들보다 빨리 준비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까? 준비할 거 단 한 가지도 없어요. 무조건 NFT 뭐 메타버스랑 연결된 코인이 나와. 그런 코인들 내년에만 해도 제가 장담합니다. 한 100개는 가까이 나올 거예요. 그럼 100개 중에 한 개도 살아남기 힘듭니다.
메타버스 코인 나와. NFT 관련 코인 나와. 여기저기 다 휘둘려 다니니까 코인판에서 돈을 못 버는 겁니다. 자, 우리 지금 로지랑 만나러 가. AI virtual 인플루언서 유명 가수 춘자 만나러 가. 춘자가 여는 콘서트 티켓을 끊으러 가. 뭐만 있으면 돼요? 비트코인. 비트코인만 있으면 다 해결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 메타버스 뭐 나오고 하는 거 비트코인만 사면 다 해결돼요. 그래서 제가 비트코인 포트폴리오에 30% 40% 주우라는 거. 지금 향기님이 비트 너무 올라서 못 사겠어요 말씀하시죠? 다음 주, 다다음 주, 11월 달, 12월 달 비트코인 가격 보면 지금 그 소리 못 하실 겁니다. 우리가 앞으로 메타버스 생태계 이것저것 다 들어가는 거 비트코인만 있으면 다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래서 비트코인이 중요한 거예요. 얼트2 해가지고 제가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요거 지난 영상 보시면 다 있습니다. 꼭 지난 영상 보시고 공부하세요. 반복해서. 반포에 평당 8만 원을 주고 땅을 샀어. 얼트2라고 이렇게 지구본이랑 똑같이 만들어 놓고 뉴욕의 땅도 살 수 있고 우리 서울 강남이라던가 압구정 이런 게 땅을 다 살 수 있는 가상세계 현실 메타버스 생태계인데 거기 접속해서 반포에 평당 8만 원을 주고 샀는데 2년 만에 땅이 평당 얼마가 됐다? 400만 원. 50배가 오른 겁니다. 지금 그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코인 이슈야. 지금 얼트2 접속해가지고 내가 빨리 땅을 사야 돼? 땅을 사라고 하는 거 아닙니다. 얼트2 같은 메타버스 생태계 우후죽순으로 나와요. 앞으로 엄청 많이 나올 겁니다. 내년에도 수십 개, 수백 개가 나올 거예요. 그럼 나올 때마다 거기 가서 땅 사고 그 생태계 망하게 되면은 땅까지 같이 망하게 되는데 위험 부담이 너무 크죠. 앞으로 페이스북에서 우리 메타버스 생태계 출시할 겁니다. 그리고 애플이라던가 이런 큼직큼직한 대형 기업들, 핀테크 기업에서 메타버스 생태계 출시해. 그렇게 되면 그때 돼서 어떻게 해요? 우리는 비트코인 지금 미리 다 주워놨죠. 싼 값에. 싼 가격에 미리 주워놨으니까 접속해가지고 그냥 땅만 구입하면 되는 겁니다. 페이스북이랑 애플에서 메타버스 생태계 출시해. 출시하게 되면 코인 이슈가 제일 먼저 알려드릴게요. 우리 코인 이슈 영상 보시는 분들. 자, 알려드려요. 내가. 알려드려도 결제할 코인이 없어. 비트코인이 없으면 결제도 못해. 땅을 못 사. 결제는 뭘로 한다? 비트코인.
비트코인을 처음에 결제하고 추후에 뭐 이더리움이라던가 리플이라던가 뭐 스텔라라던가 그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순차적으로. 그래서 제가 비트코인을 무조건 던지는 거 아니다. 목숨과도 같다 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올해 연말에 던질 때 비트코인 던진다? 목숨까지도 같이 던지는 겁니다. 좀 이렇게 심하게 말씀드리면 그럴 정도로 비트코인은 중요하다 말씀드립니다. 알트코인 뭐 리플이고 스텔라고 뭐 망할 리는 없겠지만 이더리움 다 망해. 다 망해도 살아남는 거 비트코인. 그래서 중요합니다. 메타버스 생태계 요거 기존의 고연령층들도 이제 접속할 수 있다. 접근성이라는 편의성 뒤집어지게 편해진다. AI 모델로 인해서 메타버스 생태계까지 접근되는, 연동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또 중요한 거. AI 모델이랑 메타버스 결합돼서 어떻게 된다? AI 모델이 옷을 입어. 너무 이뻐, 옷이. 자, 연예인들 막 전지현이 입고 나오면 옷이라든가 이런 것들 다 완판되죠. 똑같이 얘네들이 이렇게 옷을 입어. 막 섹시하게 이렇게 어깨에 드러나고 막 이렇게 이쁜 옷을 입어. 요게 앞으로 어떤 식으로 간다? NFT 메타버스 생태계랑 연동이 돼가지고 NFT 아이템화로 판매를 하게 된다. 자, 로지가 입은 옷이야. 전 세계 단 한 개밖에 없어. 그걸 NFT 상품으로 경매에 붙이는 겁니다. 오픈시나 이런 데서. 그래서 요게 하나의 가격이 상의 하나에 몇 천만 원, 몇 억까지도 갈 수 있는 그런 식으로 앞으로 흘러가는 거예요. NFT랑 AI 모델이랑 메타버스 그리고 NFT까지 같이 결합되는. 자, NFT 아이템화 이렇게 말씀드렸고, 우리가 영식이라고 만들어 AI 모델을. 근데 영식이는 직업이 축구선수야. 메타버스 생태계 운동장에서 축구를 메시만큼 잘해. 뒤집어지게 잘해. 막 개인기도 잘하고 막 사포부터 시작해서 뭐 팬텀 드리블 뒤집어져. 유명해졌어. 철수가 신은 축구화. 그런 것들 아이템 나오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철수가 입은 유니폼 이런 것들이 NFT 메타버스 생태계 안에서 스포츠 경기도 열고 그리고 팬사인회까지 열 수 있는, 아까 가수 말씀드렸죠. 그렇게 되면 순자 콘서트 노래 들으려고 메타버스 가가지고 끊는 겁니다. 콘서트 가격 티켓 끊고 비트코인으로. 자, 제일 중요한 거. 메타버스 생태계에서 결제수단 뭐다? 비트코인.
그냥 우리 코인이슈 영상 보시는 분들 뭐 NFT, 뭐 메타버스 생태계 연결된 코인 여기저기서 그냥 막 광고하고 뭐 누구랑 애플이랑 협력 맺었고 뭐 협력 맺었고 그런 거 얘기 듣지 마세요. 무조건 그냥 비트코인만 주어라 말씀드립니다. 그런데 현혹돼가지고 500만 담가볼까? 1000만 담가볼까? 뭐 조금만 주워볼까? 그러다가 코인판에서 거꾸로 가는 겁니다. 제가 장담할게요. 그건 100%. 무조건 비트코인만 주워 놓으면 메타버스 다 한다. 애플이랑 페이스북에서 메타버스 생태계 나오면 누구보다도 빠르게 코인이슈가 말씀드릴게요. 어차피 우리 코인이슈 영상 보시는 분들 다 계속 끝까지 보실 거죠. 방송할 때까지. 그렇기 때문에 요거 알고 계시면 좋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다. 코인이슈, 비트코인, 알트들까지. 자, 이렇게 말씀드렸고.
Hey, I got a confession. Been losing all momentum. Just because it's easy, well, that don't make it better.